자, 안녕하세요. 박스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이벌을 해볼 건데 아주 재밌겠죠? 그리고 오늘은 저희 촬영 관계로 있어서 아무 소리도 안 날 겁니다. 제 말소리만 날 거니까 그런 점 주의해 주시고요. 그럼 바로 라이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o 갑시다. 아, 라이벌 너무 재밌겠다. 첫 판에 이렇게 만났습니다. 첫 판에 실버인 사람을 만났는데, 여러분 이제부터 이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잘, 잘 보셔야 됩니다. 제가 1라운드는 상대방의 머리를 따면서 헤드를 맞춰서 이겼고요. 제가 다시 무기를 바꾸고 상대방도 이제 무기를 바꾼다 싶어서 제가 바로 머리를 따려고 저쪽으로 갔는데, 그러면 이 사람 방금 봤나요? 갑자기 다른 데를 보면서 저를 쏘는데 그게 헤드예요. 이쯤 됐을 때 이 사람 핵인가 싶었는데 한 번도 보셨나요? 지금 핵이 분명하거든요. 스나 다른 데 보고 썼는데 헤드고, 칼찌 다른 데 했는데 그게 뒤에 정빵으로 맞아서 지금 2대1로 앞서가고 있는 상대방이 이때 진짜 핵인 것 같기는 느꼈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, 오, 이번에도 헤드를 따서 제가 이때 이겼고요. 2대2 이렇게 무승부로 났고요. 자, 그 다음에가, 아니 갑자기 Can I get a bundle? 번들을 달라고 구걸하더라고요. 핵 같은 것도 이상한데 갑자기 구걸하니까 뭔가 기분이 찜찜하더라고요. 제가 또 이게 인디아 서버, 인도인가? 인도 서버여가지고 제가 핑이 안 좋았거든요.
이것도 수상합니다. 위에 썼는데 제 헤드가 맞았어요. 이게 이것도 수상했어요. 뭐 잘 이어가고 있다가 제가 이때 진짜 진지빡겜 했거든요. 지금 제가 아주 열심히 싸우고 있죠. 제가 헤드를 맞춰서 한 방을 따버렸죠. 근데 약간 불안했어요. 제가 질까봐. 제가 잘못해가지고. 사운드가 오른쪽에서 들려서 바로 가봤는데 없더라고요. 이때도 제가 헤드를 따면서 상대방을 처치해주었고, 그 다음 바로 지금 제 선 매치 포인트입니다. 이때도 약간 의심스러웠어요. 오른쪽을 보고 쐈는데 제 바로 헤드가 쏴준다니 급사 바로 왔고요. 제가 이때 손에 땀까지 흘리면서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. 패줌이 더 맞히기가 쉬우니까 제가 패줌을 연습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때도 제가 칼찌 당할 것 같긴 한데 우지로 막 쏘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 약간 무섭거든요. 쫄렸거든요. 리볼버 한 대 맞췄고요. 진짜 봐주고 싶지가 않았어요, 이때. 자, 지금 위험한데 지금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이렇게 제가 적고 말고요. 저도 이게 아직도 의문인 게 저 사람이 핵 같거든요? 4판 연속을 지금 그 사람이 다른 데다 썼는데 제 헤드만 나와졌기 때문에. 근데 왜 대체 본격적으로 플라이핵을 쓰지도 않고 그냥 살짝씩만 했을까? 그게 아직도 의문이긴 해요. 그래서 이때 그냥 신고하고 끝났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오늘의 라이벌 영상 일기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그럼 안녕!